자, 백팔십이 페이지 공통근입니다. 공통은 뭐예요? 여러 개 중에서 같은 것들, 그죠? 그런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어, 방정식이 있는데 두 개 이상의 방정식에서 근이 나오겠죠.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방정식 하나가 풀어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이거는 첫 번째 방정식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 방정식은 요런 방정식이 있습니다. 그렇죠? 풀어보니까 요래더라. 그러면 근이 있겠죠. 근을 한번 찾아봅시다. x는 일, x는 이. 요게 근이죠. 요 방정식의 근은 두 개입니다. 또 요 방정식 볼게요. x는 일, x는 마이너스 삼. 역시 요것이 두 개의 근이죠. 자, 상식적으로 생각합시다. 어떤 게 공통근이겠습니까? 예. 공통으로 되어 있는 야가 공통근이다. 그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두 개 이상의 방정식을 두고 그 방정식에 공통된 근이 있다. 그러면 공통된 근을 뭘 한다? 뭐 알파나 베타로 놓고 대입해서 풀면 됩니다. 예. 자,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예, 십육 번입니다. 예, 이 차 방정식이 두 개 주어집니다. x제곱 더하기 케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이다. 요런 방정식이 하나 있고, 요걸 기역이라 할까요? 니은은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k 이퀄 영, 니은이라고 할게요. 요것이 한 개의 공통근, 한 개의 공통근을 가진다. 그때 k가 얼마인가를 묻고 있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뭔지 모르지만 여기서 나오는 근이 한, 근이 있었고 여기 나오는 근인데 공통된 근이 있겠죠. 자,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공통근을 뭐 알파로 둘게요. 자, 공통근을 알파로 두고 공통근을 x가 바로 알파다. 그러면은 이 알파는 이 방정식의 근임과 동시에 이 방정식의 근입니다. 그렇죠. 따라서 이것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대입하면은 식이 성립해야겠죠. 자, 기역에 대입해 볼까요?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니까 케이 알파, 그렇죠? 마이너스 이가 영이다가 됩니다.
여기다 대입해 볼게요. 알파 제곱 더하기 이 알파, 이 알파 마이너스 k가 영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되죠? 자, 여기서 이 차식을 제거합시다. 이 차식을 제거하면은, 소거하면은, 어, 일 차식이 되어버리죠. 이것을 한번 빼보, 빼보겠습니다. 사라지고 k 마이너스 이의 알파가 되겠습니다. 요거 두 개 계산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은 요 마이너스는 플러스 바뀌었죠. 더하기 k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k 부호가 반대로 바뀌죠. 는 영입니다. k 마이너스 이, k 마이너스 이가 공통으로 있습니다. 그렇죠? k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고 알파 더하기 일은 영이다. 갈로 두 개의 곱이 영이라는 것은 요것이 영이 될 수도 있고 요것이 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자, k가 마이너스 이가 영이다. 그러면은 k가 뭐가 된다? 이가 되겠죠. K가 이다. 자, 그러면 요 k가 이면은 기역 한번 봅시다. 기역에다가 k가 이인 것을 한번 넣어볼게요. x제곱 더하기 k가 이죠? 니은은요? k에다가 이 넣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기역과 니은이 같은 식이죠. 그리고 중근도 아니죠. 그럼 어떻게 해요? 같은 식이니까 공통근이 두 개가 나옵니다. 공통근 두 개가 나옵니다. 같은 식이니까. 그렇죠? 예. 중근도 아니죠. 그러니까 그러면 요것은 안 된다는 거죠. 예. 요 조건, 한 개의 공통근이라는 조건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뭐가 된다? 알파 두 번째, 요게 영이 되면 되겠죠. 알파 더하기 일이 영이 되면 된다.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다. 묻는 게 지금 알파입니까? 아니죠. K를 묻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다가 알파를 넣었을 때, 그렇죠? 이 식이 성립해야겠죠. 아무데나 넣으면 됩니다. 알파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기역에 대입해 볼까요? 기역에 대입하는 거. 자, x에다가 즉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대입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다 적을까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k 곱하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영이다가 됩니다. 즉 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가 영으로서 넘어가면 k가 되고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묻는 게 뭐였습니까? k였죠. 그럼 이것이 우리가 구하는 답이 되겠습니다. 예.
자, 다음 밑에 삼백팔십육 번 볼까요?
삼백팔십육 번.
자, 역시 이 차 방정식이 있다. 그렇죠?
x제곱 마이너스
괄호 열고 어,
k 더하기 사의 x가 있고
더하기 오 케이가 있고 어, 요것이 영이다. 그렇죠? 요것이 영이다 하고, 또 다른 식은
x제곱
더하기 k 마이너스 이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어, x
마이너스
오 케이가
영이다. 요것을 니은이라고 할게요.
요것이
공통근을 가집니다. 공통근
가질 때 k는 하고 묻고 있는데, 조건이 또 뭐냐면은 k가 뭐든지
영이 아니다. 요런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책에 보면은 여기다가 상수항을 막 소거하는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자, 책 한번 봅시다. 책에는 뭐라고 돼 있나요? 예, 상수항을 소거합니다. 그런데 이 기준이 확실치가 않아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어떤 때는 이 차 항을 소거를 하고 어떤 때는 상수항을 소거하고, 물론 답은 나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기준이나 원칙도 없고 그냥 기분 따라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수학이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차 항을 소거하거나 상수항을 소거하면 되는데 거기에 대한 기준이 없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그냥 이 차 하나로, 이 차 하나만 쭉 소거하는 게 제일 낫, 낫습니다. 자, 볼게요. 자, 이때 그러면은
우리가 공통근을 알파라 할게요. 뭐 베타로도 관계없습니다. 그건 자기 맘이에요. 공통근을 알파라 하고 대입합니다. 자, 기역에서 알파를 제곱 마이너스 k 더하기 사 알파 더하기 오 케이는 영이다 라는 식이
하나 나오겠죠. 자, 다음에
니은, 니은에다가 역시 x자리에 알파 넣습니다. 알파 제곱
더하기 k 마이너스 이 엑스
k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오 케이가 영 이렇게 됩니다.
물론 요게 우연히 같아가지고 상수항을 소거한다 하는데 안 그럴 수 있으니까 무조건 그냥 이 차 소거하고 합시다. 예.
뺍니다. 빼면은 사라지고요. 자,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사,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가 요것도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k 더하기 이가 되고 여기에 알파가 되고 요거 빼면은 더하기 십 케이가 영이라는 식이 나옵니다. 자, 마이너스 이로 묶어낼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 케이, 아니 마이너스 이죠? 그러면은 더하기 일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마이너스 이 알파 더하기 십 케이가 영이다. 이로 나누겠습니다. 이로 나누고 요걸 넘깁니다. 그러면은 k 더하기 일에 알파는 요거 넘어가고 여기 남으면 오 케이가 되죠? 오 케이 요래 됩니다. 알파 구할 수 있나요? 예, 알파 구합니다. 알파는 k 더하기 일분의 오 케이라는 것을 한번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요 알파를 어디 넣을까요? 아무데나 넣읍시다. 뭐 기역에 넣어볼까요? 예. 기역에 넣든지 니은에 넣든지. 자, 첫 번째, 자, 두 번째. 그래서 자, 기역에서 알파 자리에 요걸 넣습니다. K 더하기 일에 오 케이가 있고 요것의 제곱이 됩니다. 그렇죠? 제곱 마이너스 <coughs> K 더하기 사에 K 더하기 일분의 오 케이 되죠? 예. 더하기 오 케이가 영이다. 이렇게 됩니다. 이 되죠? 여기서 이제 K 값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오 케이 제곱, 오 케이 여기 오 케이, 오 케이, 오 케이 하나씩 다 날립시다. 그렇죠? 오 케이를 다 하나씩 다 날리면은, 자, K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오 케이, 요거 오 케이 날립니다. 마이너스 K 더하기 K 더하기 일분의 K 더하기 사, 요거 오 케이 날립니다. 네, 일이 됩니다. 자, 분모 K 더하기 일의 제곱으로 통분해 주겠습니다. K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자, 오 케이. 여기는 K 더하기 일로 곱해줘야 됩니다. 마이너스 K 더하기 사, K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요거 다시 한번 곱해줘야겠죠? K 더하기 일의 제곱이 영이다가 됩니다. 이 되죠. 따라서 자, K는 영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따라서 분모가 영이 될 수는 없겠죠. 근데 영이 되려면 분자가 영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분자가 영이 되면 되겠습니다. 분자가 영. 분자 한번 봅시다. 오 케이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오 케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케이제곱 더하기 이 케이 더하기 일인데 요것이 영이 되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케이제곱 날라가고요. 이렇게 날라가고 이 케이가 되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건 삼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k는 이분의 삼이다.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삼백팔십칠 번입니다. 역시 두 이차 방정식입니다.
X제곱 더하기 사 엠엑스
마이너스 이 엠 더하기 일. 기역이라고 할게요. 요거는 식 x제곱 더하기 엠엑스 더하기 m 더하기 일. 자, 니은으로 가겠습니다. 오직 하나의 공통근.
오직 하나의 공통근.
공통근. 이때
M이 무엇이며 그리고 공통근이 무엇인가?
이렇게 묻네요. 질문이 두 가지입니다. 이해됩니까? 자, 봅시다. 마찬가지로 공통근을 알파라 두겠습니다.
공통근을 알파라 두고 대입을 하겠습니다. 자, 기역에서 알파 제곱 더하기 사 엠 알파 마이너스 이 엠 더하기 일이 영입니다.
그렇죠? 자, 니은은 잘 안 보이네. 자, 알파 제곱 에, 아, m 알파
알파 제곱 더하기 m 알파
그 다음에 더하기 m 더하기 일.
네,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역시 이 차식을 소거합니다. 빼줍니다. 사라지고 사 엠 빼기 m이니까 삼 엠 알파가 되고요. 이 엠 마이너스 m이니까 마이너스 삼 엠이 되고요. 일 사라집니다. 요것이 영이다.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죠? 예. 자, 그러면은 자, 지금 양쪽 다 삼으로 나누고, 나누고 관계없죠? 자, 그러면은 엠 알파 마이너스 m이 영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죠? m으로 묶어줄까요? m으로 묶어주고 알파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요 둘의 곱이 영이니까 첫 번째 m이 영일 수 있겠죠? 자, m이 영이다. 그러면은 한번 볼까요? 기역식이 어떻게 되나요? 기역이 영, 영이 될까요? x제곱 더하기 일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 니은도 영, 영, 역시 니은도 x제곱 더하기 일이 영이다. 같은 식이죠. 같은 식이고 x제곱이 마이너스니까 근이 뭡니까? 뿔마 i 제곱에서 마이너스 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조건에 오직 하나의 공통근 조건에 만족되지 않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두 번째 요게 영이 되면 되겠죠. 알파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따라서 알파가 일이다. 이 알파가 뭡니까? 우리가 공통근이죠. 예. 일이다. 이해되죠? 자, 알파 일 넣으면 이제 m을 여기다 넣을까요? 편한 대로 합시다. 이걸 다시 뭐 니은에 넣을까요? 어, 기역에 넣고 싶으면 기역에 넣으면 됩니다. 예. 이렇게 다시 말해서 x에다가 일 대입하자는 얘기죠. 일이 공통근이니까 일 더하기 m 더하기 m 더하기 일이 영이다. 즉 이 엠이 마이너스 이로서 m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경우 상수항을 우연찮게 같으면 소거할 수가 있는데 그냥 무조건 이차항 소거하는 게 제일 좋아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